안녕하세요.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 오늘은 지하 온실하우스 뒤쪽으로 다이 위에 있는 여러 바위솔과 다육이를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동안 이게 잘 자라게 자란 아이들을 떼어서 화분에다 분리를 해서 심어놨는데요. 그런 아이들이 잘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자라서 영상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여기 있는 항아리에 있는 아이는 화초를 그 전에 심어놨었는데요. 고사되고 없어지고 여기에 강화 목점 바위솔을 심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줬습니다. 강화 목점 바위솔인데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글쎄요, 참 멋있기는 한데 꽃이 피면은 그 다음에 이게 온 목대는 이게 없어지고 여기 밑에 잘 자란 아이들이 또 성장을 하더라고요. 와성 종류들이 좀 그래요. 근데 요즘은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성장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는 자그마한 화분에다가 옮겨 심어 놓은 아이인데요. 희성미인이라는 다육입니다. 오밀조밀하니 꽃도 피고 하는데요. 꽃은 다 졌지만 굉장히 풍성하니 아주 오밀조밀하니 아주 예쁘게 잘 자라줬습니다. 예, 딱복 찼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 자그마한 화분에는 제가 이제 여기저기 있는 걸 옮겨 심어놔서 그래요. 떼어서 막 이게 화분이 부족해서 같이 합식도 하고 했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장미 피핀과 델러스를 같이 합식해서 심어놓은 화분입니다. 이거는 장미 피핀이고요. 여기 이렇게 이런 아이는 좀 틀리죠. 그리고 나머지는 델러스입니다. 이게 함께 이렇게 합식을 해서 심어놔도 예쁘게 자라는 화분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화제인데요. 햇빛을 제대로 못 봐서 색감이 빨갛지를 않습니다. 아직은 햇빛을 좀 많이 쬐줘야 될 것 같아요. 이 뒤에 있는 아이는 멘도사인데요. 굉장히 예쁘게 자랐습니다. 멘도사 다육입니다.
여기 화분에 있는 아이는 바위솔인데요. 능견 바위솔입니다. 능견 바위솔, 이것도 잘 자란 아이를 옮겨 심어놓은 아이인데요. 알붐 세덤하고 함께 합식을 해놓은 화분입니다. 요즘 굉장히 예쁜 모습으로 이렇게 성장을 해줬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는 점꽁의 비름입니다. 점꽁의 비름이, 요즘 꽁의 비름이 이게 꽃을 피울 이렇게 단 순서가 됐는데요. 굉장히 꽃이 피면 활짝 핀 모습이 아주 예쁩니다. 잘 자란 아주 정말 점꽁의 비름입니다. 꽃도 잘 자라고 이런 자라는 이런 이렇게 바위솔 종류도 이렇게 오밀조밀하니 아주 잘 자라니 점꽁의 비름답게 아주 풍성하니 잘 자라줬습니다. 꽃이 피면 활짝 피면 아주 더 예뻐지겠어요. 현재는 크지 않는 화분이지만 아주 예쁘게 이렇게 성장을 해줬습니다. 앞에는 바위 채송화입니다. 이런 식으로 옮겨 심어서 자라면은 이대로 이렇게 뽑아서 화분에다가 중심에다 이렇게 옮겨 심어 놓으면 쫙 퍼지면서 잘 자랍니다. 바위 채송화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진주 목걸이인데요. 이렇게 죽을라 말라 하면서도 그래도 생명력이 길게 잘 버텨주면서 잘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아직 못 해주고 있었어요. 그래도 이렇게 아무 이상 없이 현재까지는 아주 이렇게 다육이 잇꽂이 한 거랑 또 잘라서 이렇게 삽목한 거랑 해서 합식해서 심어놨는데 조화롭게 이렇게 잘 성장해주고 있습니다. 색감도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온둘라타 다육인데요. 온둘라타도 염자 다육이처럼 풍성하게 한 목대에서 아주 멋있게 자라는데요. 이렇게 아파트 실내에서 베란다 같은 데서 이렇게 잘 기르면은 염자와 같이 굉장히 풍성하게 멋있는 수형을 해주면서 크게 자라는 온둘라타 다육입니다. 삽목을 해서 꽂아놓은 아이인데요. 이렇게 아담하게 성장을 잘 해줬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는 핑크 프리티입니다. 이 다육이는 이제 잎꽂이로 해서 자란 아이거든요. 잎꽂이로 이렇게 성장을 잘 해줘서 색감이 요즘 너무너무 예쁘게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잘 성장해줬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제가 삽목을 해서 옮겨 심어놨는데요. 한 달 지났는데 꽃이 달려있는 채 처음에는 조금 머물러 있었는데 그대로 이렇게 삽목을 해줬는데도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 잘 자랍니다. 점꽁의 비림입니다. 꽃이 활짝 펴서 아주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옆에 있는 바위솔은 델러스 바위솔입니다. 델러스 굉장히 예쁘죠? 어린 자구들이 옆에서 굉장히 많이 나와서 아주 한아름 됐습니다. 이게 처음에는 한 포트씩 사다 이렇게 기르는 아이들이었는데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풍성해졌습니다. 요즘 굉장히 바위솔들이 예쁘게 잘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옆에는 솜털 주얼리 바위솔인데요. 이 아이도 옆에서 어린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예쁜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옆에는 또 홍학인데요. 홍학이 처음에 한 포트를 가졌는데 그렇게 많이 늘리지를 못했습니다. 몇 년 됐는데 겨우 한 화분에 이렇게 성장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 고사되지는 않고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는 블랙탑입니다. 한 몸에서 이렇게 어린 자구들이 많이 나와서 이렇게 예쁜 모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바위솔들이 참 예쁩니다. 여기 있는 가재발 선인장은 제가 삽목을 해서 기른 아이인데요. 한 곳에다 계속 쭉 놔놨더니 이렇게 잘 성장을 해줬습니다. 이게 가재발 선인장은 자리를 옮기면은 잘 안 자라더라고요. 근데 이제 한 곳에 반그늘에다 그냥 내버려 뒀더니 이렇게 잘 성장을 해줬어요. 참 예쁘게 많이 이렇게 삽목을 했더니 잘 자라줬습니다. 어린 이렇게 가지도 많이 나오고요. 참 예뻐졌습니다. 이것도 예전에 이제 딸이 도자기 할 때 옆에서 제가 만들었던 도자기로 만든 발입니다.
예전에는 여기 전원생활 하기 전에, 그 전에 한참 몇 년 됐어요. 딸 옆에서 같이 도자기 만드는 데서 그 당시에는 그 재미로 이렇게 많이 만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못 만들고 있습니다. 이곳에다 이렇게 진열을 함께 이렇게 발을 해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보기 싫지는 않습니다. 예쁘네요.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해놓으니까요. 벨기에 바위솔, 석영 바위솔, 이렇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 여기에 또 담쟁이 덩쿨 이렇게 올라가 버렸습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담쟁이 덩쿨이 올라와서 담쟁이 덩쿨 이렇게 함께 밭이 돼 버렸습니다. 같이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을 여기까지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